여러분, 저희 이제 홍콩 바이바이예요. 타잔이 있어요. 걸어요. Let's get it.
말.
주홍이 오늘 기분 어때? 홍콩 3일차.
나 여기서 찍어야지.
아, 맞지. 우리 애기는 왼쪽이 더 이쁘니까. 우리 애기 오늘 타잔 룩. 래퍼 타잔. We ain't even famous. 이따 저희 틱톡도 찍어요.
유튜브 어떻게 찍어요?
여러분, 제가 또 틱토커로서 틱톡도 찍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홍콩이어서 틱톡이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앱을 켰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앱이. 그래서 여기는 더우인을 써야 되고, 여기는 이제 그거는 금지래요. 그래서 릴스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또 더우인도 그 중국 번호가 있어야지만 가입이 가능하다 해가지고 저도 너무 깔고 싶은데, 저도 중남이 되고 싶은 사람으로서 너무 깔고 싶었는데 안 돼가지고 릴스로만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You're thick.
그리고 챗GPT도요, 여러분, 안 돼요.
You're pussy.
와이파이 쓰면은. 그래서 데이터 쓰면 또 되는데 하여간 무섭긴 무섭더라고요.
얘들아, 뒤에서 정신병들아 또 유튜브 찍는다.
그치만 but I love it. 약간 강압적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야, 에그타르트는 하나씩 먹어야 돼.
여러분, 저희 한솔이가 맛있는 맛집 알아놨다 해가지고 이제 아침 먹으러 왔어요. 근데 이제 또간집이 여기가 나왔대라고 하더라고요. 그 풍자 선생님의 또간집에 나왔다고 이렇게 붙어있는 집인데, 그래서 조금 기대가 돼요. 한국인의 입맛에도 조금 맞는 집이 아닐까. 그냥 다 시켜. 최대한 많이. 배고파.
세 개만 시켜. 주홍아 나랑 나눠 먹자. 밀크티. 너무 많을 것 같아.
남기면 남기는 거지, 얘들아. 음식은 남기라고 있는 건데.
조용. 시켜, 이제. Excuse me.
Excuse me.
Hello.
주홍이가 자꾸 종업원을 성희롱해가지고 참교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블랙핑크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진짜 홍콩 가고 이렇게 올릴 게 좋은 거야. 케이크까지 가야지. 그래야 영상 올리지.
모르지.
음식 하나도 안 먹어.
여기 제니 있어요, 제 옆에.
여러분, 지금 에그타르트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하지마.
프란체스코는 뭐고 마카오 돈가스는 뭐지?
맛있어요, 도로시?
이러면 뭐야?
먹어볼까요? 우와, 이거 원래 이렇게 쓰고.
맛있어. 먹어봐.
<laughs> 레전드네.
먹어봐.
여러분, 밀크티 먹어볼게요.
이게 기름이랑 분리가 되네. 아,
아니, 준태가 나 2시까지 코골아. 그래서 못 잤대.
어, 맞아. 근데 한 2시 되니까 애가 점점 있더라고.
여러분, 이게 코성형의 부작용이에요. 제가 원래 코를 절대 고는 그런 경박스러운 애가 아닌데 코를 수술했더니만 이렇게 됐어요. 실리콘과 이제 코가 드르릉 드르릉 하는 거예요. 주영이가 토스트 전달해줬는데 이런 연가시도 같이 줬어요. 와, 너무 맛있다.
야, 마지막 퀸. 맞아. 눈 위로 올려야 돼.
맛있다. 준태 오빠가 잘라준 거 먹어볼게요. 제가 라미나이트에서 잘라줬어요.
라미나이트. 아니, 원픽이 뭐야?
나 이거 말이 안 돼 이게.
나 우리 첫날 먹은 완탕면.
야, 이제 먹고 가자.
아, 그거는 음식물 쓰레기야 그거.
준태의 발언 잘 들었죠, 여러분. 준태가 음식 보고 음쓰년이래요.
나락으로 가는 오징어 게임 VIP 해줘.
그게 뭔데? 아.
그 시즌 1 보면은 근데 VIP가 남자 걔 황준호 이름 뭐니? 이하준. 걔한테 빨아달라고.
진짜?
진짜 찍고 있어.
뭘 빠는지 알지?
메로나.
고추야, 고추.
내가 어제 했던 그 행동을 하자고 한단 말이야, VIP가.
어, 잘한다.
야, 고추 갈리겠다, 교정기.
재능이다, 재능이다.
아, 씨발.
이거 재능이야.
행동을 하자고 한단 말이야, VIP가.
너 어제 누구 거 말하는데?
내 거. 준태가 제 걸.
그거 꼭 올려야 돼, 유튜브에. 편집하지 말고.
근데 이제 만나기로 했어?
나 알아요. 04년생 김준태라고 서울 살고.
때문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이제 마카오 가는 페리 탔어요.
흔들리는지 얼마나 흔들리는지 보려고.
진짜 막상 타고 있으면 되게 흔들려요 여러분. 지금 아직 출발 안 했는데 너무 흔들려서 솔직히 멀미 살짝 나긴 나거든요.
이미 보여요, 벌써.
어 뭐야?
방귀 꼈어.
아무튼 약간 흔들의자에 있는 느낌? 근데 출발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잘 나온다.
아닌데?
난 잘 나와서 올려야겠다. 보정 백광과 같이 생겼다.
누가 그래?
여러분 근데 여기가 다 녹조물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view가 좋대요.
현민이가 그 피지 연화제를 했을 때 나오는 거랑 비슷해.
멋있죠?
눈에 담아야지, 현민아. 카메라에 담으면 어떡해.
눈은 안 담아도 돼요.
나 이렇게 생각 안 했다. 유람선 생각했어.
크루즈 여행이야?
그러지.
팔자도 좋다 이거. <laughs> 구독자 여러분, 마카오 와서 이제 마카오 내렸거든요? 마카오 땅 밟았는데 여기 더 더워요, 홍콩보다. 미친 것 같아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난리 났고요. 지금 마카오 숙소로 이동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타잔이 자꾸 출몰하네요. 구독자 여러분, 제 전용 궁전에 왔어요. 주홍씨 궁전 온 기분 어때요?
저는
저랑 어울리는 그런 데거든요, 여기가. 되게 저의 스타일에 맞춰진 것 같아요.
여기서 꼭 아기를 만들겠어요.
저도요. 전 출산까지 여기서 하고 갈게요, 여러분. 너무 좋죠? 너무 궁전이고요. 저의 급에 맞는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지금. 보이세요? 샹들리에 같은 거 보이세요? 저와 걸맞는, 저의 외모와 걸맞는 그런 럭셔리한 궁전에 왔어요. Period. 대박이죠? 주홍씨 궁전에 온 기분은? 여기 우리 집이야. 내 집이야.
라부부.
라부부. 저희 궁전이고요. 저는 이런 게 데일리 일상이에요, 여러분. 니들은 못하는 거.
여러분, 드디어 현빈 왕자님이 드디어 궁전으로 되돌아왔어요, 여러분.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너무 좋죠? So luxury.
화장실 어때? 신발 벗고 나와야지 새끼야.
우리 아빠가 있어요, 옆에.
신발 여기서 벗어.
자꾸 신발을 벗으래요. 저는 이런 건 좀 안 좋아.
네?
어쩔 거니, 어쩔 거니.
아이, 창문이 반밖에 없어?
이 몸에 어쩔 거니, 어쩔 거니, 어쩔 거니. 여러분 보세요, 이거 궁전 미쳤죠? 구독자 여러분들, 화장을 다 지우고 새로 했어요. 너무 떠가지고. 그래서 기분이 좋아졌는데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괜찮죠?
가지.
자지. 여러분, 저희 집 화장실이에요. 저희 집 화장실. 여러분, 식당 waiting 20분 하고 1시간 동안 찾아다니다가 들어왔어요, 드디어. 너무 맛있겠다. <laughs> 너무 기대되고 동그란 책상에 저희를 안내해 주셨어요. Thank you. Oh, yeah.
근데 진짜 우리 개 많이 시켰거든?
다 먹을 수 있어.
나 진짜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다 먹을 수 있어.
주홍이 맛있어?
한 병 더 줘.
맥주 광고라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오, 야, 진짜 맛있다.
그치?
여러분, 음식 나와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굉장히 교양진데여가지고
밥이랬는데? 얘들아, 먹자 이제 그냥.
먹어볼게요, 여러분. 먹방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직 한참 남았어. 더 나와야 돼.
어깨가 너무 좁아.
누가 먼저 먹을래? 대단.
대줄게, 애기야.
근데 왜 준사는 포크 있는데 난 포크 없더라고.
여기 있는 포크야. 미친년이.
보셨죠, 여러분? 저기 한남이에요.
설마 두 개나 시킨 거 아니지 어디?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먹어볼게, 얘들아.
자, 한 사람.
어때요, 주홍씨? 맛있어?
됐어? 어디 order? Can I order one
아, 야, 너 마사지 받을 거야?
안 받는다고. 누가 내 몸 만지는 거 싫다고. 잘생긴 오빠가 해주면 할게.